청소년부 공과 나라사랑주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제목 하늘에서 듣고입니다. 오늘 배울 말씀 역대하 7장 12절에서 14절까지 말씀이고요. 외울 말씀 역대하 7장 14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어볼게요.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아멘. 한 번 더 읽어볼게요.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아멘. 오늘도 말씀을 듣고 단어나 문장으로 정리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잠시 멈추고 작성하고 어려운 친구들 이어지는 내용을 보면서 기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숲을 만나다 활동하겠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기도하면 하나님이 반드시 응답하십니다. 다음 구절을 채워보세요. 자, 어떤 말씀이죠? 오늘 우리가 배운 외울 말씀이에요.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이어지는 내용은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이렇게 할 수 있겠네요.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같은 의미의 표현이에요. 기도할 때 하나님은 들으시고 죄를 사하고 고쳐주실 거예요. 솔로몬은 하나님을 위해 성전을 완성한 후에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이스라엘 백성은 7일 동안 기뻐하면서 예배하고 또 7일 동안 감사하면서 예배했어요. 예배를 마치고 모든 사람이 집으로 돌아간 밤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나타나셔서 솔로몬이 성전에서 한 기도를 들어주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떠나 죄를 저지르면 하나님이 그들에게 벌을 내리십니다. 병에 걸리거나 비가 오지 않거나 메뚜기가 밭의 모든 수확물을 먹게 됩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이 악한 죄에서 떠나 하나님을 찾고 성전에서 기도하면 죄를 용서하시고 땅을 고쳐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의 삶을 회복시켜 주십니다. 이제 이어서 열매를 맺다 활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이에요. 우리가 나라를 위해 기도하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나라는 다른 국가의 침략으로부터 우리를 지켜주는 울타리입니다. 이것이 없어지면 우리의 생명과 안전, 평화를 보장받기 힘듭니다. 예수님과 바울 또한 국가의 권위를 인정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말씀의 권위에 의해 나라를 사랑해야 하고 나라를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가 나라를 위해 기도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일하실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하나님이 그 응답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두 번째 질문이에요. 나라를 위해 기도할 때 하나님이 응답하신다는 약속의 말씀을 듣고 어떤 생각이 드나요? 사람이 일하면 사람이 일할 뿐이지만 사람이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일하신다 말이 있습니다. 이 말처럼 우리가 기도하면 반드시 하나님은 응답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깨닫지 못해 마치 일하시지 않는 것처럼 느껴질지도 모릅니다. 기도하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바라봅시다. 세 번째, 그렇다면 우리나라 각 영역 중 두 군데를 선택하여 기도 제목을 작성하고 함께 기도합시다. 성경은 우리에게 나라를 사랑하라고 말씀합니다. 그 명령에 순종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바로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면 하나님이 들으시고 응답하셔서 나라를 회복시키십니다. 그래서 성도는 하나님이 이 나라를 회복하시도록 또 용서하시도록 민족의 잘못과 죄악을 끌어안고 기도해야만 합니다. 우리 옆에 있는 영역의 내용을 보면서 내가 기도하고 싶은 부분, 특별히 이 부분이 우리나라의 기도가 필요한 것 같다 생각되는 부분을 정해서 기도하면 되겠습니다. 오늘 성경 공부의 핵심을 한 문장으로 정리해 볼게요. 하나님은 우리가 나라를 위하여 기도하면 들으시고 회복시켜 주십니다. 우리 이 내용을 기억하면서 우리 나라를 위해서 한 주 동안 열심히 기도하면 좋겠어요. 회복이 필요한 부분, 그리고 다시 힘을 내야 되는 부분이 우리나라에도 분명히 있는데 여러분이 힘써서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실 거라 믿고 최선을 다해 기도하는 한 주가 되면 좋겠습니다. 오늘 공과 마칠게요.